안녕하세요, 슈린 여러분, 수링입니다. 제가 지금 어디를 가는지 여러분 많이 궁금하시죠? 저는 지금 제가 아는 언니들과 친구와 같이 버스를 타고 놀러 갑니다. 와! 제가 이게 처음이 아니라 한 지금 세네 번째 가는 건데 이거 자, 저, 저번에 담지를 못했어가지고 한번 영상으로 담아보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꼬, 꼬링! 지금 교통카드에 돈을 넣으러 편의점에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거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돈을 넣고 가는 중입니다. 그러면은 만나기로 한 장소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You wanna see, sleep, I wanna ready. 드디어 온다.
찍고 있어, 김소미?
어. 왔다. 어. 딱, 잠깐만.
뭐야, 이게.
줄이. 두 줄이 됐어.
우린 벽에서 해야겠다.
여기로 가자. 뭐지?
세빈이한테 맡겨야 돼. 아니, 여기 서 있어요.
가보도록 할게요.
아니, 네 얼굴을 보이게 할 거 보이게 하고 반대쪽으로 보이게 할 거 반대쪽으로 보이게 하지.
아니,
똑바로 저기서 자, 저기서 자.
뭐 살 건데?
실바니안 산대.
<laughs>
아, 진짜 잼민이 자식. 역시 세루.
어, 나 저거 악기 되게 가지고 싶어. 귀엽군. 여기도 실바니안 파는구나. 여기? 이거 있는데. 이거 살 건데.
얼마야?
얼마 있는데? 나 아이브.
정량 사이즈 말고 비싸.
어. 어, 귀여워. 나 얘 맘에 들어. 삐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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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다 찍었어요. 이제 사진을 다 찍고 가고 있는 길입니다. 이제 만화방으로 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핫! 만화방에 왔어요.
어, 우리 일단은
그냥 어...
라면 먹고 싶다며.
아, 상관없어. 라면.
응, 그러면 이거 먹을까? 이거랑 아, 배고프다면 이, 이거 이거 괜찮아?
응, 상관없어.
이거랑 뭐 이거는 내가 내고, 응. 어,
두 개 같이 시킨다고? 어.
이거랑 그러면
저번에 우리 먹었지? 응.
그거 먹을래? 아무튼 이거 아니고 국물이 국물 라면
나 근데 오늘 국물만 먹었으니까 이거 할까?
이렇게 이렇게 할게.
그러면은 너, 너가 이거 낸다고?
응, 야, 이거 너가 이거.
탕후루를 먹으러 가는 중입니다. 하. 어, 시원하다. 우와, 맥스, 믹스 있다. 어, 귤이랑 딸기 믹스인 거 같은데? 이거 먹어야지.
됐다?
귤이 왜 이렇게 뜨겁냐? 안 차워. 어!
음. 저는 지금 그립톡을 사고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립톡은 이따 집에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버스로 이동해볼게요. 초등학생 한 명. 초등학생 두 명이요. 어.
내리실 때 카드를 대주세요.
잠시만요. 됐어요? 너 저기 갈래? 여러분, 저는 지금 이제 버스에서 내려서 좀 놀다가 이제 집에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좀 달라진 점이 지금 있는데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맞아요. 바로 패딩이 달라졌습니다. 왜냐면은 그 아는 언니가 아는 언니가 패딩을 이제 맞을 것 같다고 줬거든요. 제 건 여기 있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냥. 그래서 오늘 브이로그는 여기서 마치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 영상에서 만나요. 빠리 삐루.